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제사장의 옷을 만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옷을 만드는 내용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첫째로는 모든 성물을 만들고 그 성물을 만들 때에 어느 정도의 금과 은이 사용되었는지 정산한 뒤에 제사장의 옷을 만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즉, 제사장의 옷을 만드는 보석과 여러 가지 것들은 성물을 만들고 난 이후에 계산하는 그 계산에는 포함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성물을 만들 때 들어간 금과 은, 그 계산과는 별도로 제사장의 옷을 만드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성물과는 또 다른 의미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제사장의 의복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과 사건과 그리고 이루신 일들을 의미합니다. 주님께서 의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들을 이루시고 또한 우리에게 의의 옷을 입혀 주셨습니다. 그것을 상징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값으로 환산할 수 없는 놀라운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이지요. 아무리 성물에 금이 사용되고 또한 은이 많이 사용되었다고 할지라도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그 은혜와 값이 이 의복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옷을 만드는 데 있어서 성물을 제작하라는 규례와는 별개로 지금까지 성물 제작보다 더욱더 복잡하고 또한 화려하고 그리고 정교한 내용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옷은 단순한 성물만이 아니라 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 가지 성물을 만드는 것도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말씀하셨지만 의복이야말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가장 복잡하고 또한 정교한 그러한 내용 중에 하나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바로 이 옷 자체가 주님께서 주신 놀라운 계획이 담겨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제사장의 옷에 박힌 보석의 의미들, 그 개수의 의미들, 그 모든 것들이 이 옷 안에 담겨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의의 옷, 그리고 구원의 옷, 보혈의 옷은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우리가 더 큰 은혜를 얻게 되는 것이죠.
제사장의 옷을 이렇게 만들라고 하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작은 것 하나하나에 의미를 부여하시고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삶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작은 일들, 그리고 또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작은 것들, 그것이 비록 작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 모든 것에는 의미가 담겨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만 합니다. 마치 퍼즐을 맞출 때에 퍼즐이 몇 조각 되지 않으면 그 퍼즐이 크기 때문에 한 조각만 봐도 어디에 들어가는 것인지 쉽게 알 수 있지만, 퍼즐의 조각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 퍼즐의 크기는 또한 작아집니다. 그래서 그 퍼즐을 맞추기가 매우 어렵지요. 어느 장소에 어떤 퍼즐이 들어가야 될지 우리는 한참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 인생에 일어나는 일들을 우리가 잘 해석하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의 아주 작은 일들, 그 일들을 퍼즐처럼 조각해 주셨고 또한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나는 작은 사람, 내가 하는 작은 일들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우리는 잘 알지 못하지만 그 퍼즐의 그림이 완성되는 순간, 그 마지막 조각이 맞춰지는 그 순간, 아, 그래서 그랬구나, 이 그림이 이것이었구나 라고 우리가 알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가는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의 모든 부분에 하나님의 계획의 조각들을 넣어주셨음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그것들이 아름답게 모여가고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우리는 소망을 포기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여러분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사장의 의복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처럼 우리가 입는 옷들 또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옷을 입는가는 그의 인격과 성품과 모든 것들을 반영합니다. 제사장이 의복을 입는 것은 부족한 죄인이지만 하나님 앞에 나설 수 있게 되었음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덧입음으로 말미암아 주님 앞에 담대하게 나아가는 일들이 일어났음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말씀 창고 가족 한 분 한 분을 오늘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삶의 퍼즐을 주님께서 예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것을 찾아 나서며 하나님 앞에 의미를 찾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